도면 글씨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도면 글씨는 일반 여러분이 필기체로 이렇게 흘려 쓰시면 안 되고요. 한자 한자 또박또박 정자로 쓴다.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그것을 명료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쓰시기 바라고요. 도면 글씨는 크기를 달리 해야 돼요. 도면명을 가장 크게 하고 그 다음에 실명, 작은 실명, 그리고 가구 집기 재료, 조명 설비 이런 걸 쓰고, 도면 내의 문자는 국문하고 영문 혼용이 가능합니다. 단 영문 기입시는 반드시 대문자로 써야 돼요. 소문자로 쓰면 이 오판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를 쓸 때 샤프심은 좀 더 무른 게 좋아요. 단단한 것보다 약간 무른 거를 사용하는 것이 문자 수정할 때, 기입할 때도 편하고 수정하기도 쉽습니다. 그냥 허공에다가 글씨를 쓰는 법은 없어요. 반드시 보조선을 긋고 그 보조선에 의해 써야 쓸 때도 반듯해지고 쓰고 나서도 반듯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문을 썼을 때 이게 세로로 쓰면 안 되겠죠. 가로로 쓰고요. 가구 명칭을 쓸 때는 가구 안에 넣는데 거기 안 들어가면 이렇게 지지선을 빼서 리드선, 이렇게 지지선을 빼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면 내 문자의 종류를 보면요. 도면명, 평면도, 내부 입면도, 단면도, 단면 상세도, 천장도, 투시도, 투상도 이런 명이 있고요. 크기는 약 한 10에서 15mm로 크기로 하시면 되고요. 실명, 자녀방, 부모 침실, 부부 침실, 원룸, 커피숍 이런 것은 5에서 7mm, 소실명, 거실, 주방, 서재, 화장실, 발코니. 나머지 재료 및 집기명은 3에서 5mm 가장 작게 씁니다. 바닥에 마감재, 벽, 천장 마감재. 그리고 이제 숫자, 치수 기입할 때요. 천 단위로 끊어서 하는데 재료 및 집기명하고 비슷한 크기로 하시면 되겠고요. 영문은 다음과 같이 반드시 대문자로 한다. 예전에는 그 세로 획을 자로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 자대고 할 시간 없어요. 그냥 하시면 돼요. 세로센 그냥 필기하듯이 자대지 말고 하시는데, 일단은 글씨는 딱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정자로 하고 흘려 쓰지 않고 통일되게 쓰시면 누가 봐도 예쁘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수업 시간에 제가 이제 쓰는 거를 시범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영문 같은 경우 이렇게 튀어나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숫자는 1000 단위마다 콤마를 찍어 주셔야 하고요. 이게 지금 그 도면명이죠. 가장 큰 거 10에서 15mm로 크게 쓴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실명은 기사시험에 나왔던 실명들이에요. 스위트룸, 원룸, 약국, 패션샵, 커피샵 뭐 이렇게 이 정도 크기고요. 산업기사에는 뭐 자녀방, 부부침실, 호텔 twin bedroom, 스포츠 의류 매장 이런 것들이 나왔죠. 아이스크림점. 그 내부에 이제 소실명들, 침실이네, 거실이네, 주방이네, 식당이네, 이것은 약 3에서 5mm 적으시면 되고요. 가구 및 집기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조명 및 설비, 직부등, 매입등, 펜던트, 벽부등, 이런 것도 이제 영어로도 영문 표기도 외우고 계셔야 돼요. 마감 재료, 장판지 마감, 합성수지, PVC 타일, 데코 타일, 카펫, 페인트, 마감재의 재료의 명칭하고 영문 표기도 숙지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각종 약자가 있어요. FF, Floor Level, Floor Finish, FL, Floor Level 이런 것은 이제 그 수업 때 계속해서 반복해서 배우실 거니까요. 가볍게 아 이런 것이 있다라고 눈여겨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각종 용어하고 그 해설은 여러분 교재에 보면 쭉 정리가 되어 있어요. 19페이지부터 해가지고 정리가 쭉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참고를 하셔서 무슨 모르는 용어가 나오면 찾아보세요. 예를 들면 EPS라고 나왔으면 이게 뭐지? 찾아보면 전기 설비 덕트죠. Electric Power Shaft. 예. 또 AL 그러면요, 알루미늄의 약자입니다. WP water paint, 수성 페인트죠. 그래요. 그래서 도면에서 모르는 용어가 나오면 항상 여기 교재를 봐서 이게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알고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끝에 보면 가구 및 집기면도 다 있어요. 냉장고, REF라고 줄여 쓰죠. Refrigerator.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쭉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구부에 대한 것도 있고요. 조명 및 설비, 스포트라이트 있죠. Fire sensor, 감지기, 화재 감지기.